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쌍패 모너크. 쌍패 모너크라고 한다면은 이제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시작한 이래로 한 50장에 팔렸던 아이템으로서 엄청나게 비싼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7만원까지 떡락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친 벨트 하나 준비했어요. 미친 벨트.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쌍패 벨트라고 하는 건데 힘하고 피 이런 생명력 회복 이런 게 중요합니다. 레지도 붙었으면 덤이고. 근데 이것이 가격이 엄청나게 나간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겠습니다. 딱 36장에 팔렸던 이력이 있는 아이템으로서 엄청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으뜸슬가. 으뜸슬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했지만 이 정도로 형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저도 모르는 아이템인데 이거는 이 정도로 나가야 되는 것인가, 이 정도까지 나가야 되는 것인가 라고 헷갈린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충망3, 집중3, 신성한 충격 이 셉터에다가요 인내를 작했어요. 예, 인내를 작했는데 이게 얼마냐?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와, 이 정도 나간다고? 바로 오늘부터 셉터 노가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자벨마가 떡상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왜 떡상했냐? 테러존. 예, 테러존. 예, 공포의 영역이 자벨마한테 엄청나게 획기적이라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또 래더 2시즌에 패치되는 대충 그런 소식들을 모아봤는데 뭐냐면요, 이겁니다. 콜광 룬로드라는 게 뭔 말이냐? 현재 현 시점으로서는 모든 아이템을 통틀어서 이 콜드 내성의 몬스터를 레지를 없앨 수가 없어요. 예, 콜드 내성을 없앨 수가 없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획기적인 그 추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번 패치의 배경은 화염에 중점을 뒀죠. 막 홀파 데미지나 이런 것들이 화염에 중점을 둔 패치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가히 예상하지만 냉기 관련된 패치가 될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그 다음엔 이제 번개가 되겠지. 번개는 왜 나중에 하느냐? 번개는 지금으로도 개사기이기 때문이죠. 근데 왜 콜드 내성이 안 깎이냐? 이것을 보실게요. 이게 에냐 그 퀘스트 앞에 있는 몬스터거든요. 이 몬스터가 콜드 레지가 무려 210이야. 210을 뚫을 수 있는, 이것은 솔직히 말해서 다른 레지는 이 정도까지 안 합니다. 근데 콜드만 미친적으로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브소서거든요. 이게 소서리스 같은 경우에는 파볼 오브가 아주 대세였단 말이야. 옛날에는 파볼 같은 게 안 썼어요. 사실 오브면 장땡이었어요. 오브랑 파이어월하고 오브로 그냥 썰어버리면 끝나버렸었지. 근데 이번에 공포의 선영이 대성당하고 지하 묘지에 열렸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섭이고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디로 갔냐? 내부 회랑으로 가줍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공포의 영역으로 설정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설정이 됩니다. 예, 닫히면 열자마자 공포 영역 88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공포 영역이라는 거는 뭐 80, 뭐야, 95레벨? 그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고 해요. 95레벨에서 99레벨, 그죠? 그래가지고 뭐 사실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레벨이 95까지 찍은 게 더럽게 없습니다. 얘 자체도 보세요. 냉기 변혁이 안 뚫려요. 예. 뭐 지금 용병이 잡았죠? 예, 이런 느낌인 겁니다. 예, 이제부터 이제 베르룬 나눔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래더 2시즌 첫날 기준으로 거래 가능한 아이템이 제가 사냥했을 시, 예, 등장을 한다면 여러분들께 베룬 한 개씩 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니크 세트도 포함이고요. 지금 공포의 영역이 대성당하고 지하묘지에 있죠. 지하묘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오, 레어가 잘 떠요. 예, 역시 공포의 영역이죠. 그러면은 대충 말하면은 여기가 TC88이 된다는 소리인 거죠. 예, TC88이 되는 느낌으로서 콜드 레지가 깎게 되는 이제 신규 룬워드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예, 오브 소소는 개떡상이 되겠습니다. 개떡락이 아니라 개떡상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포 영역에서 만약에 지하묘지에서 안다리를 잡을 시 어떻게 되는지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포 영역 88이잖아요. 예, 안다리를 잡을 시 어떻게 되는지 미친 아이템이 뜰 것 같거든요. 예, 지하묘지 1층 아니고요. 바로 길찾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찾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감각적으로 이렇게 툭툭툭툭툭 하다 보면은 나오게 됩니다. 이게 무조건, 예, 이렇게 돼 있죠. 예, 바로 찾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지 같은 거 마을에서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3층. 예, 공포영역이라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오는 거죠. 예, 완전 멋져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킨을 업데이트를 하면은 공포영역 몬스터는 뭔가 빛났으면 좋겠어. 아주 좋죠. 예, 그런 스킨을 딱 만들어주면은 이제 몬스터 잡기가 더 편하지. 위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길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찾기 할 때는 이제 샤샤샤 빠빠빠 하면은 무조건 발견되는 그런 미친 같은 마술 같은 거지 같은 헛소리입니다. 네, 바로 위쪽으로 가가지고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필요해.
얘는 뭐야? 이거 뭐야? 사신의 종소리구나. 마나가 아니구나. 마나 포션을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께, 어우, 슈, 세네용 화살.
열쇠가 필요해.
바로 4층 도착했죠. 마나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카라가 있기 때문이죠. 아카라한테 인사해준 다음에 바로 이제 결혼 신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혼 신청이야, 뭔 소리야. 아카라야, 아니, 거래를 해. 나 마나 포션 좀 줘. 이렇게 바로. 그리고 이제 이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피드하게, 하나, 둘, 셋, 뿅. 오, 오, 번개 기술. 역시 이제 패치에 맞춰서 번개 기술이야. 냉기 기술이잖아. 뭔 소리야. 냉기 기술이 떴군요. 아주 좋군요. 지하묘지 4층을 또 올라가가지고 공포의 영역의 안다레를 저잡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최초 공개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뜨기 어려워요. 확률이 엄청나게 낮습니다. 지하묘지가 뜰 확률이 엄청나게 낮는 거예요.
바로 이제 안다리엘이 좀 다르게 생겼지? 예, 공포 안다리엘인 거죠. 예. 개소리였고요. 바로 용사 고통받는 자. 여기서 보시면 자원부족 떨어졌죠. 이것이 바로 공포 영역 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포 영역 참 아주 좋죠. 왜냐면 이것이 바로 88레벨 스몰 참입니다. 예, 뿅. 힘 거지 같은 거. 예. 88레벨 스몰 참, 너무 좋고. 예, 안다리엘 뚜뚜로페. 안다리엘도 보시면 공포 영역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안다리엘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떨어지고요. 슈슈슈. 돌아가지고 샤샤샤. 오, 이렇게 랄룬 같은 그지 같은 룬이 뜨는 이 공포 영역 안다리엘이었습니다. 고통의 정수가 두 개야. 이게 뭐 그지 같은, 에이씨. 고통이 두 배로 뜬다는 소리죠. 주울룬, 줄같이 있는 주울룬을 주워준 다음에 포탈 들어가가지고 뿅. 그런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어디를 쓸어줄 거냐면은, 이걸로 가장 힘든 에냐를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냐, 여러분들 풀어준 어쩌고저쩌고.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 콜드 내성은 절대로 뺏길 수가 없어요. 예. 여기 보시면 얘도 사냥을 못해. 뼈마술사, 예, 사냥 못해. 예. 물론 이제 파멸 같은 걸 꼈는데도 어느 정도 깎이는 건 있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예, 이런 몬스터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런 몬스터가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예, 거의 사냥을 못할 정도죠. 예, 이쪽으로 보시면 와와. 자, 여기 보시면은 얘네들 있죠? 얘네들도 190, 레지가 겁나게 높아요. 얘네들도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죽어주는 마술 같은 것을 보시고 이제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